안녕하세요. 무슨뭐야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새벽에 제가 엔진을 오랜만에 뜯고 있어요. 지금 4개째 뜯고 있는데 이 엔진은 트랙사스 TRX 3.31 엔진이에요. 정말로 제가 오랜만에 엔진 뜯으면서 좀 고생 좀 했어요. 자, 이거 슬리브 피스톤은 새 거를 했기 때문에 깨끗한데 그전 상태 아니죠? 망가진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피스톤이 깨졌죠. 깨져 사실은 가루가 생겼어요. 가루가 돼가지고 난리도 아니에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가루가 돼가지고 난리가 아니에요. 이거를 지금 다 뜯어냈어요. 그래서 다 청소도 하고요. 코너도 부러졌네요. 그쵸? 이게 가까이서 고화질로 이렇게 보는 제품 많이 없을 거예요, 아마. 제 동상은 없었을 거예요. 자, 이거 지금 굉장히 많이 기스가 났죠? 제가 엔진 룸에서 뜯어내는데 너무너무 어려웠어요. 자, 이게 왜 어려웠는지 보일까요? 겉에서 볼 때는 멀쩡하죠. 근데 엔진이 슬리브 피스톤을 치면서 이렇게 옆으로 탁 친 거예요. 이렇게 탁 치니까 이게 뚱뚱해졌잖아요. 이게 일직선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이게 뚱뚱해졌어요. 그래서 얘가 보면은 이게 치면서 보시면 약간 하트 모양식으로 돼버렸죠. 하트 모양식이 딱 쳤어요. 이게 쳐가지고 얘가 지금 하트 모양 됐죠. 이렇게. 자, 이렇게 돼가지고 빼기가 굉장히 보이시죠? 박혀있는 거 여기. 자, 보이시나요? 아, 완전 잘 보이네요. 쳤어요. 치니까 이게 안 올라오는 거예요. 야, 이게 여러분 이런 경우 있을 때는요, 진짜 핫건으로 하고 막 이 뭐냐 드라이기로 하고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했어요. 여러분들 항상 엔진은 슬리브 피스톤 항상 중간중간 청소 잘 해주시고요. 중간중간 되면은 이렇게 con rod도 교체해 가지고 문제 없게끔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피스톤 핀은 그냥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그냥 썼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G링도 여기 있습니다. 조그만 G링, 아, 조그마죠? 알씨라이프의 엔진의 G링이라고 검사하죠. 지금 G링은 약간 휘었어요. 휘었기 때문에 새 G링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리브 피스톤은 AX5290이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3.3인데 그 con rod 있죠. Con rod는 공용이에요. TRX 2.5 하고요. 3.3하고 공용이랍니다. 자, 요거 con rod는 공용이에요. 자, 이제 엔진 개들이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회원님 성함이 조수연님, 조수연 회원님, 조수연 회원님, 자, 이렇게 엔진 세팅하는 거 잘해서 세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씨라이프였고요. 즐거운 RC생활 하시고요. 안전한 RC생활 하세요. 즐거운 엔진 알씨라이프와 함께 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여기 날이 안 서 있잖아요. 이거 그냥 새 거잖아요. 근데 아마 이건 날이 서 있을 거예요. 자, 보이시죠? 여기 약간 틀릴 거예요. 여기 위아래가. 자, 위아래가 살짝 틀려요. 보시면요. 자, 색깔이 살짝 틀리죠? 엔진 길들이기 하면서 여기 보시면은 그 사무라이 칼처럼 약간 여기 약간 라운드가 돼 있을 거예요. 그렇죠? 요 라운드 되는 게 엔진 길들이기입니다. 자, 이것도 이제 엔진 길들이기 하겠습니다. 알씨라이프였습니다. 오케이. 오케이.